예. 예, 예. 저 모욕죄로 고발하겠습니다. 예, 예. 담배 피신 거 인정하시죠? 담배 피시고 하신 거 인정하시죠? 예, 예. 예, 저한테 씨발놈 개새끼라고 욕하신 거 인정하시죠?
새끼 아들 뭐, 존나 해라? 몰라, 임마, 정확하지 않아. 너도
저한테 사과할 마음은 없으시죠? 사과 안 하실 거예요?
너 찍어봐. 나 찍어.
사과 안 하실 거예요?
뭘 사과했나? 없어.
욕하지 마세요. 모욕죄로 신고합니다.
아, 신고야.
모욕죄로 신고했습니다. 신고해도 돼요? 알겠습니다. 모욕죄로 신고하겠습니다.
그럼 우리 저 마음대로 찍으면 안 되는 거예요?
아,
내가 이 씨발놈아.
야, 임마! 담배 뭐? 야, 왜 누워, 임마, 이 돌다가지고.
담배 피지 마세요. 담배 피지 마세요. 담배 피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어요.
야, 너 이 새끼야, 찍고
담배 피는 거지.
욕하지 마시고요.